아, 제가 어제 새벽에 화장실 계속 들락날락 해가지고 늦어졌습니다. 지금. 와, 줄 봐라. 좋다. 줄이가.
Continue. Continue, yes.
Nine? Thank you. 와, 이게 다 줄이네. 네, 드디어 오늘 마추픽추 보러 가는 날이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마추픽추를 꼭 한번 와봐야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코앞에 지금 와 있으니까 너무 기대됩니다. 그리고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아, 중간에 가다 배만 안 아프면 되는데. Hola.
Ah, Japanese.
아, Korean.
Korean. Ah, en Corea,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Perfect.
Que viva Corea del Sur. Que viva Corea.
<laughs> Thank you.
Ah.
열 시 십칠 분. 어, 차가 벤츠네. 버스 타고 한 1시간 정도 올라가야 이제 마추픽추 입구로 도착합니다. 아, 올라가는데 꼬불꼬불 해가지고 멀미를 좀 심하게 하는 분들도 많대요. 그래서 지금 약간 걱정이 됩니다. 아, 열 시 오십칠 분. 한 삼십 분 걸리네요. 어, 타고 오는데 뭐 그렇게 생각보다 안 들리고 괜찮았어. 아, 여기도 줄인가? 뭐지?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겠지? Hola. Gracias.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진짜 긴 여정 끝에. 보니까 사람들을 그냥 따라가라고만 하더라고요. 뭐 주변 보지 말고. 그래서 사람들 따라가다가 정상에 도착했을 때 주변을 딱 보면은 그렇게 소름이 돋는데요. 아, 근데 이게 와,
Take a picture of the beauty, you know?
주변에 안 볼 수가 없는데 벌써 봤는데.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One and two.
오케이, 이 사람 따라가야겠다. 라스베가스에서 중고물품 팔 것 같이 생긴 저분 따라가야겠다. 아, 왜 이렇게 힘드노? 와, 진짜 이게 지금 여기가 백두산 높이거든요. 백두산 높이. 고산병이 괜히 있는 게 아니구나. 어디로 가라는 거야? Do you know where's <laughs> the right way?
No idea, brother. <laughs> Go to the top, you know?
<laughs> Yeah.
You have a better view.
Yeah. Okay. It's more.
Where are you from?
Uh, Korea.
Okay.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Uh, was uh, stationed in Korea for two years in Suwon.
<laughs> Oh, why did you stay there?
Uh, I was in the Army. I was a Patriot Missile Systems. Yeah.
Oh my god.
There's uh, soju up here.
Soju?
Yeah. <laughs>
<laughs> 아, almost there.
Almost there.
Okay. Okay.
Uh, what's your name?
Uh, Min Kon.
Mean Cone?
Yes, and what's your name?
Aaron.
Aaron.
It's nice to meet you.
Okay, nice to meet you too.
Boy, look at all that.
Ooh, is this top?
Uh, not yet.
Not yet, right?
I think you still get to go all the way up there.
Okay.
Two, three, boom, boom.
One, two, one, two, three.
Awesome. Thank you, Kim Cone. Is it Kim?
Kim.
Kim. Okay, Kim.
Yeah. I gotta take a break here.
Yeah, yeah.
<laughs>
All right, we'll see you, Kim.
Yeah. 만져도 되나? 오, shit. <laughs> 아, 저 진짜 있네.
You okay?
Yeah. <laughs>
I love Korea. I'm going back.
Oh, really?
Yeah, so I'm doing South America first, and then I'm gonna move to Asia.
Uh-huh.
Yeah, and uh,
Asia, and what's the first country?
<sighs> uh, probably Japan for quick, and then Korea.
Yeah. Uh-huh.
Um, you know, Philippines, Indonesia, Malaysia, Thailand.
The whole is big city?
Yeah, I don't know. I think, um, I don't know how many people lived here, but thousands, thousands.
Thousands. Yeah. 야, 진짜 미쳤다. 여기 이렇게 이 전체가 남미를 호령했던 이 잉카 문명의 그 대표적인 도시 마추픽추입니다. 와, 여기가 백두산 높이인데 어떻게 이렇게 저 돌들 다 끄집어서 올라왔는지 아직도 불가사의라고 해요. 미스터리입니다, 진짜. 그래서 혹자는 어, 여기를 신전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직 확실하게 밝혀진 게 없어요. 어, 여기는 도시다, 또는 여기는 태양신을 모신 신전이다, 뭐 이렇게. 오, 저건 또 뭐야? 저건 그냥 멋있네. 와.
자, 이제 슬슬 내려갈까요? 좀 어떠세요?
파이팅.
저기 저쪽으로 가면 뭐가 더 있어요?
우리 여기까지는 왔어요.
여, 여쭤보세요.
아,
어, 있긴 있어요. 따로 입장료를 내셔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기운이 남으면 올라가요. 우리는 기운이 모질라서 안
근데 입장료를 여, 저기서 내야 되는 거예요?
그 티켓을 사실 때 그때 내셔야
네.
얘기해요.
되는데, 예.
아, 그럼 못 올라가는 거네요. 아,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찍어줘요?
어? 어, 네. <laughs> 동영상이라서 그냥 들고 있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No, va a bajar.
포즈 마음대로 취하고 움직여보고 해보셔요. 음, 좋아요, 좋아. 오케이. 야호도 하고 댄스도 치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저기로 갈 건데 이 돌들 보세요. 와,
형성대처럼 유일하게
맘 같아서는 저희 같이 듣고 싶은데 저분들은 돈 내고 듣는 건데 제가 들으면 약간 도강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진짜 마추픽추의 도시라고 해야 되나? 신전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시작인데 이 돌들을 어떻게 이렇게 종교에 딱딱 맞춰서 넣었는지. 와, 저 가이드 들으면 이런 거 뭔지 알 수 있을 텐데 아까 들으니까 뭐 목욕탕? 뭐 이렇게 말하는 것 같기도 하던데. 아, 이야, 와,
Yeah. Of course, we don't know the name, the real name of this temple.
아, 여기네. 아비엘도. 저기가 아마 태양신을 모시는 그곳인가 봐요. 제단? 뭐야, 저 아저씨.
Está siendo por colocar.
극동운수. 아, 진짜 이 내려와서 보니까 더 잉카 제국의 위대함을 알 수 있어요. 그냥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진짜. 와, 계단 봐. 어떻게 저 바위들을 들고 이런 계단을 형성했는지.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저희 집도 있어요. 저기서 살았나 보네. 안 되나? 네?
Yes, we will be the line here.
Por favor, por aquí.
네, 딱 열두 시. 한 시간 딱 돌았어요. 몸이 안 좋아서 더 이상 돌면 토할 것 같아가지고 한 시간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그랜드 캐니언도 그렇고 앙코르와트도 그렇고 안에서 구석구석 보면은 뭐 멋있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멀리서 보는 것만 못하기 때문에 네, 충분히 즐기고 왔습니다. 아, 숙소로 가서 좀 쉴게요. 바이바이. 아. 자고 일어나니까 일곱 시 반이에요. 아, 형. 와, 너무 귀여운데? <laughs> 아, 지금은 아, 약간 설사 플러스 고산병 합치어진 느낌이어가지고 정신없이 자다가 지금 너무 아무것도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그럼 빈속에는 한식이 좋을 것 같아서 어제 갔던 그 한식집 가가지고 비빔밥 먹으려고요. 어제 그 파김치가 잊혀지질 않아요. 음. Hola. 네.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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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행복해. 비빔밥을 먹을지 소꼬리곰탕을 먹을지. 꼬리곰탕 하나 하고요.
네.
계란말이 하나랑 콜라 제로 하나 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계란말이가.
뼈는 다 발라져 있거든요.
음, 어, 감사합니다.
간이 안 돼 있어서 소금이랑 후추 넣어서 드세요.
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음, 고기. 이거 다 먹고 계란은 남아서 포장했습니다.
마추픽추는 잘 다녀오셨어요?
아, 오늘 갔다 왔는데 너무 높아가지고 약간 어지럽, 어지러운 거예요.
네. 아, 네. 맞아요.
거기다가 물갈이 지금 하는 중이라서.
아, 진짜요?
네, 얼마나 샀던가요?
아, 팔십이 설이요.
팔십이 팔십이 솔.
네.
아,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에, 이제 내일이면 여기를 떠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아구아스 칼리엔테스의 밤을 보여드리려고요. 아, 여기가 진짜 재밌는 동네예요. 밤만 되면 현지인이고 관광객이고 다 나와가지고 축제를 해요. 지금 이 시즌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재밌어요. 여기가 제 생각에는 좀 관광객들이 엄청 많으니까 잘 사는 동네인 것 같아요. 어, 축구장도 있네. 보시면은 꼬마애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이 꼬마애들이 막 와가지고 막 돈 달라 뭐 음식 달라 이런 거 안 하고 아니, 관심조차 안 줘요 그냥. 우와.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Where are you from?
Coreano.
Okay.
Korea, Korea.
Korea.
Yeah.
English?
Yeah, English. Yeah. 여기는 이렇게 신발 같은 거 팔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축제같이 맨날 이렇게 부스에서 팔아요. 먹을 걸. 어제 여기서 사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애들이 카메라를 들고 있어도 관심조차 없어요. 여튼 이 아구아스 칼리엔테스 여기가 마추픽추를 보려고 그냥 당일치기로 왔다 가시는 분들이 많대요. 근데 저는 진짜 여기 와가지고 한 이 박 정도는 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밤 분위기도 그렇고, 그리고 경찰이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범죄 같은 것도 진짜 없대요. 내일은 쿠스코로 돌아가서 거기에 빈니쿤카라는 무지개 산이 있어요. 거기도 제가 진짜 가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거기는 이제 말 타고 막 들어가야 된다고 들었는데 길이 좀 험난하대요. 뭐 해발 오천 미터라고 하긴 하는데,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YAMAN.